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전문 회사이자 수입차 프로모션 맛집으로 유명한 리렌모터스입니다. 오늘은 포드 링컨 8월 프로모션 정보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빠른 정보를 안내해 드리기 위해 매월 추가 할인 정보, 기한 차종 정보, 장기렌트 최저가 정보, 화물 리스 정보 기타 등등 쇼츠로 발빠르게 실시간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정보가 올라갈 예정이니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면 리스, 렌트 구매 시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곧 안내해드릴 할인율은 타사, 리스, 장기렌트 기준이며 현금 할부 고객님들께서는 원하시면 일 잘하고 소통 빠른 딜러분 연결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입차 SUV 가성비가 제일 좋기로 유명한 익스플로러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3년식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6,865만원, 리스 장기렌트 할인 1,450만원, 23년식 익스플로러 3.0 터보 플래티넘 7,895만원, 리스 장기렌트 할인 1,450만원. 다음은 포드 맏형 모델이며 23년식 재고는 완판이나 전시차만 남아있는 상태라서 24년식 판매 재개된 익스페디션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익스페디션 플래티넘 1억 1,270만원, 리스 장기렌트 할인 450만원. 다음은 문의량이 생각보다 너무 많은 레인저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 건데요. 와일드 트랙 같은 경우 현재 입항 물량이 없고 내년에 재판매된다는 현장 이야기가 있어서 제외시켰습니다. 꾸준하게 입항이 되는 랩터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레인저 랩터 7,990만원, 리스 할인 650만원. 다음은 스포츠 세단 중 제일 가성비가 좋기로 유명한 머스탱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머스탱 2.3 쿠페 5,990만원, 리스 할인 400만원, 머스탱 2.3 컨버터블 6,700만원, 리스 할인 400만원, 머스탱 5.0 쿠페 7,990만원, 리스 할인 450만원, 머스탱 5.0 컨버터블 8,600만원, 리스 할인 450만원. 다음은 제 눈에는 오프로드 차량 중 제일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브롱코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3년식 브롱코 8,160만원, 리스 장기렌트 할인 1,550만원. 다음은 링컨 현종 모델 중 제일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 노틸러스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4년식 노틸러스 7,740만원, 리스 장기렌트 할인 500만원. 다음은 현재 국토부 인증 취소로 출고 정지 중이며 10월에 출고가 가능하다는 현장 소식이 있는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3년식 에비에이터 블랙라벨 1억 755만원, 리스 렌트 할인 1960만원. 다음은 초초초대형 SUV이자 할인 끝을 보여주고 있는 네비게이터 할인 정보 안내해 드릴게요. 23년식 네비게이터 블랙라벨 1억 5,200만원, 리스 할인 2,550만원. 포드 링컨 8월 프로모션 정보 잘 보셨나요? 추가 할인은 당일 쇼츠 촬영으로 빠르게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리렌모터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24시 항상 대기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이상 리렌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